잘 계셨어요?
네, 선생님 보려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자주 만나게요. 이제.
안 빠지고.
그러니까 안 빠지고 자주 만나시게요, 이제. 아멘. 네, 잘 계셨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멘. 감사합니다. 그냥 오는 대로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네, 아유, 어머니 잘 계셨어요? 아이고, 그냥 머리띠가 좋으세요. <laughs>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우리 동성 변호사님 차 타고 갑시다, 오늘. 네. 차 가지고. 네. 아, 반갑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냥 행복합니다. 자, 제가 이제 찬양 한번 해볼 텐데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아멘, 믿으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힘은 보혈의 능력, 아멘. 주의 보혈 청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아멘, 믿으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일어나.
너 보러 내 너를 보내니. 아멘. 야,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도와주신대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기도해 주실 제가 전도사님을 좀 모시고 왔어요. 우리 박도인 전도사님, 우리 나올 때 박수 한번 해볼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제가 우리 어르신들께 퀴즈 한번 내보려고 해요. 하나님, 오늘 포도나무 요양병원이 천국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천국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만 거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숙제입니다. 아멘. 아멘. 강으로 메마른 땅에, 강으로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할렐루야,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새 생명 주옵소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새 생명, 새 생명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어르신 잘 계셔요. 눈을 왜 다치셨어요, 여기? 어휴, 이렇게 예쁜 팔찌는 누가 주셨어요? 이렇게 누가 예쁜 팔찌를 주셨대? 만들었어요. 직접 만드셨어요? 아이고, 솜씨가 좋으셔요. <laughs>
그러니 지금도 얼마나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는지 몰라.
아이고, 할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지금도 이렇게 부끄러움을 타셔.
우리 할머니. 예.
일반 남자 손 못 만져.
아이고, 그러시면, 아이고, 할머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 잘 가시고요. 건강하시고. 예. 잘 계셨어요? 건강은? 손녀는 어떻게 잘 지내요? 지금 예쁜 손녀? 어디 살아요? 아유, 잘했네요. 그래, 예. 네, 감사합니다.